예, 안녕하세요. 비류입니다. 이번에 소개할 것은 2025년 10월의 신작 게임들입니다. 무더운 여름이 끝나가고 이제 아침 저녁으로는 선선한 바람이 불어오고 있습니다. 이에 맞춰 10월부터는 게이머들의 기대를 받고 있는 다양한 게임들이 찾아올 예정인데요. 그럼 2025년 10월에는 어떤 신작 게임들이 우리에게 찾아오는지 차례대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いている新宿の映像は必然懐かしがたい地獄絵図だよ。
10월의 첫 게임은 디지몬 스토리 타임 스트레인저입니다. 이 게임은 미디어 비전에서 만드는 디지몬 스토리 시리즈의 7번째 작품으로 전작인 디지몬 스토리 사이버 슬루스 해커스 메모리 이후 약 8년 만에 돌아온 신작입니다.
君はどうやら8年前に飛ばされたようだ。こちらの 状況は最悪だ。頼んだぞ、ユージさん。
다양한 디지몬을 수집 및 육성하며 정해진 이야기를 즐기는 것이 기본적인 골자로 수백 종 이상의 디지몬을 육성하는 즐거움은 그대로 유지한 채
アノ マリーが3匹いる とその究明 こそが 最大のミッション。
生命
지난 시리즈에 비해 업그레이드된 그래픽과 게임성을 자랑합니다.
僕たちデジモンのこと、ずっと一緒にいてあげる。
최근에 데모 체험판을 공개하면서 많은 게이머들이 이 게임을 미리 접해볼 수
組織のもの。
本当にデジタル ワールド知らないの？
있었는데 이에 대한 평가는 전반적으로 호평이었습니다.
因縁自体は数年前から続いてい た。
유력 웹진들 사이에서 추억 속 디지몬을 다시 만나는 팬 서비스를 넘어
アノマリーのほとん どが デジモンに由来するのかも しれない。
もはや戦いは避けられないのかもしれないな。
비로소 하나의 훌륭한 JRPG로서 자신만의 정체성을 구축했다는 평가가 나오고 있는데요.
こちらの世界にあまり時 間がなさそうだ。
デジタルワールドが不安定な状態で ゲートを変え、人間の世界を変わらず影響する。
과연 디지몬 팬들의 10여 년의 긴 기다림이 헛되지 않았을지 본 작품의 완성도가 기대됩니다.
タイタン族はデジタルワールドが滅ん でもいいと。
디지몬 스토리 타임 스트레인저는 오는 10월 2일에 출시될 예정입니다. 고스트 오브 쓰시마로 많은 호평을 받았던 서커펀치 프로덕션의 신작 고스트 오브 요테이가 찾아옵니다. 이번 작품은 전작 고스트 오브 쓰시마 시점 이후 300년의 시간이 흐른 1603년의 에조 지역의 중심부의 요테이산 주변을 배경으로 하고 있습니다. 참고로 에조 지역은 현재 홋카이도로 알려진 곳입니다. 주인공은 여성 검객 아츠다로 기괴한 가면을 쓴 정체불명의 괴한들에게 가족을 잃었으며 복수를 위해 여러 임무를 수행하고 자금을 모으고 있습니다. 전투는 전작과 유사하게 각종 병기를 활용해 적에게 맞서 싸웁니다. 태도, 창, 사슬낫, 이도류 등 여러 무기를 사용할 수 있으며 상황에 따라 조총을 쏘거나 늑대의 도움을 받을 수도 있습니다. 고스트 오브 요테이는 10월 2일 플레이스테이션 5 독점 타이틀로 출시될 예정입니다. 리틀 나이트메어 3는 슈퍼 매시브 게임즈에서 만드는 리틀 나이트메어 시리즈의 세 번째 작품입니다. 리틀 나이트메어 시리즈는 독특한 감성으로 주목을 받은 게임으로 동화적인 배경에서 기괴한 거주민들을 피하고 퍼즐을 풀어가는 과정을 그리고 있으며 충격적인 결말로도 유명합니다. 이번 작품의 가장 큰 특징은 시리즈 최초로 두 명의 주인공이 팀을 이룬다는 것입니다.
활과 화살을 사용하는 로우와 렌치를 쓰는 언론이 그 주인공으로 플레이어는 주인공이 두 명인 것에 맞춰 AI와 싱글 플레이를 하거나 시리즈 처음으로 2인 멀티플레이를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협동 플레이에 시리즈 특유의 공포 요소가 덧붙여집니다. 두 명의 플레이어는 정체를 알 수 없는 공포 속에서 서로 협력하며 계속 앞으로 나아가야 됩니다. 시리즈 최초의 2인 멀티플레이를 내세운 리틀 나이트메어 3가 과연 어떤 성적을 거둘 수 있을지 귀추가 주목됩니다. 배틀필드 6는 배틀필드 스튜디오스가 만드는 배틀필드 시리즈의 신작입니다. 배틀필드는 콜 오브 듀티와 함께 세계 최고의 멀티플레이 FPS 시리즈로 오랜 시간 동안 라이벌 관계를 유지해왔는데요. 두 작품이 지향하는 방향은 전혀 다릅니다. 소규모 전투를 기반으로 빠른 속도의 난전을 추구하는 콜 오브 듀티와 달리 배틀필드는 64인 이상이 참가하는 거대한 맵에서의 대규모 전투를 지향하고 있습니다. 배틀필드 6는 지난 8월에 오픈 베타 테스트를 했었는데 당시 스팀에서만 최대 동시 접속자 수 52만 명을 기록하며 최고의 기대작이라는 것을 다시 한번 입증했습니다. 전작인 배틀필드 5와 배틀필드 2042가 연달아 안 좋은 결과를 내면서 시리즈 자체에 큰 위기가 찾아왔기 때문에 이번 작품에 걸고 있는 제작진의 각오는 남다릅니다. 오픈 베타 서비스에서 좋은 평가를 받았던 만큼 이번 신작 배틀필드 6를 통해 배틀필드 시리즈가 다시 이전의 명성을 되찾을 수 있을지 그 귀추가 주목됩니다. 포켓몬 레전즈 Z-A는 닌텐도 스위치 2로 출시되는 포켓몬 시리즈의 신작입니다. 이번 게임은 포켓몬스터 XY의 배경이기도 한 칼로스 지방 최대 도시 미르시티를 배경으로 하고 있습니다. 레전드 시리즈의 전작이라고 할 수 있는 포켓몬 레전드 아르세우스가 먼 과거 이야기를 다뤘던 것과 달리 이번에는 포켓몬스터 XY와 유사한 시간대를 다룹니다. 이번 작품의 가장 큰 특징은 크게 바뀐 배틀입니다. 포켓몬이 한 턴에 행동 하나를 하는 방식 대신 실시간으로 포켓몬 트레이너가 포켓몬에게 지시를 내리는 방식으로 바뀌었는데요. 포켓몬 트레이너가 움직여 포켓몬을 따라오게 해 적의 공격을 피하기도 하고 적의 공격 타이밍에 반격을 가할 수도 있습니다. 포켓몬 시리즈의 신작 포켓몬 레전즈 Z-A는 2025년 10월 16일에 닌텐도 스위치로 출시될 예정입니다.
Since ancient times,
닌자 가이덴 4는 팀 닌자와 플래티넘 게임즈가 함께 만드는 신작 게임으로 무려 13년 만에 등장한 닌자 가이덴 시리즈 본가의 최신작입니다.
but your clan, the Raven,
닌자 가이덴 시리즈는 프롬 소프트웨어의 소울 시리즈가 나오기 전에 소울이라고 불릴 정도로 높은 난이도를 자랑하는 액션 게임 시리즈였는데요. 이에 더해 선혈 효과를 강조한 시각 효과와 속도감 높은 닌자 액션을 특징으로 하고 있습니다.
Assistance from the DDO.
이번 작품에서는 마스터 닌자로 성장하는 새로운 주인공 야쿠모가 혼란에 빠진 도쿄를 구하기 위한 여정을 떠나게 됩니다.
Just focus on the hostiles for now.
도쿄는 암룡의 흔적으로 인해 저주받은 비가 내리며 황폐해졌고 마신을 포함한 위협적인 적이 도사리고 있습니다. 이에 대해 제작진은 플레이어에게 온 세상이 나를 공격하는 듯한 느낌을 전달하고 싶었다고 설명했습니다. 13년 만에 돌아온 액션 명가 닌자 가이덴의 신작 닌자 가이덴 4가 과연 기존 시리즈의 화려한 부활을 알릴 수 있을지 귀추가 주목됩니다.
The very resurrected the Dark Dragon years ago. Even a mortal.
풀 메탈 스쿨걸은 D3 퍼블리셔 주도로 유쿠스에서 개발한 액션 슈팅 게임으로 공개 초기부터 오네찬바라, 지구방위군 못지않은 B급 감성으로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이 게임은 사이보그 여고생 vs 거대 블랙 기업이라는 독특한 설정을 바탕으로 기존 D3 퍼블리셔의 대표작 오네찬바라와 지구방위군의 핵심 요소를 계승하고 있습니다. 전신이 기계로 개조된 사이보그 여고생 머신걸이 아버지의 원수를 갚기 위해 초고층 빌딩에 잠입하게 되는데 한층 한층마다 구조와 경비 시스템이 바뀌어 도전의식을 자극하며 실시간 스트리밍으로 진행되는 전투에 시청자들의 응원을 받으며 개조와 강화도 가능합니다. 반복 플레이와 성장의 재미를 추구하고 있는데 진행 중 사망에도 강화 개조가 유지되기 때문에 플레이어는 실패해도 조금씩 강해지면서 결국 빌딩 꼭대기에 다가설 수 있습니다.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오네찬바라와 지구방위군의 B급 감성과 빠른 템포, 그리고 박진감을 원하는 액션 팬들에게는 좋은 작품이 될 것 같습니다. 풀 메탈 스쿨걸은 오는 10월 23일에 출시될 예정입니다. 아우터 월드 2는 옵시디언 엔터테인먼트에서 만드는 액션 RPG 게임으로 전작 아우터 월드에 이은 정식 후속작입니다. 이번 작품은 전작의 유머러스한 이야기와 플레이어의 선택의 자유를 계승합니다. 또한 여기에 더해 완전히 새로운 식민지 아카디아에서 펼쳐지는 대규모 전쟁과 혁명, 그리고 기업 침공이라는 보다 확대된 게임 스케일을 선보입니다.
플레이어는 지구 측 요원이 되어 파괴적인 균열의 근원을 추적하며 아카디아의 운명과 은하계 전체의 미래를 결정짓는 중요한 선택을 내리게 됩니다. 참고로 이번 작품은 기본적으로 1인칭 시점을 제공하지만 3인칭 시점으로의 전환도 가능한데, 이는 옵시디언이 이전에 제작한 폴아웃 뉴 베가스에 가까운 시스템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옵시디언 특유의 블랙 코미디가 강점인 액션 RPG 게임 아우터월드 2는 2025년 10월 30일에 출시될 예정입니다. 아크레이더스는 넥슨 산하 엠바크 스튜디오에서 개발 중인 extraction shooter 장르 게임입니다. 아크 레이더스는 거대한 기계 생명체 아크가 지배하는 종말 이후의 지상 러스트벨트를 배경으로 한 SF 세계관이 특징입니다.
Breathe. Let your body settle into a slower rhythm.
플레이어는 인간의 적대적인 로봇 아크로 인해 멸망한 포스트 아포칼립스 지구에서 폭주하는 아크에 저항하는 인류 저항군이 되어 위험지역을 탐사하고 생존 자원을 수집하며 다른 이용자들과 협력하거나 경쟁하며 생존해야 합니다.
Clear your mind of all distractions. You don't have to walk this path alone. Surround yourself with resourceful friends.
아크레이더스는 두 차례 테스트를 진행했으며 긍정적인 평가를 받았습니다. 특히 경쟁작으로 여겨졌던 번지의 마라톤이 안 좋은 평가를 받으면서 반사이익을 얻으며 기대작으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Here, you are in control.
넥슨의 기대작 아크 레이더스는 오는 10월 30일에 정식 출시될 예정입니다. 10월의 마지막 게임은 터미네이터 2D 노페이트입니다. 터미네이터 2D 노페이트는 파이널 벤데타의 비트맵 뷰로가 만든 2D 횡스크롤 액션 게임으로, 이 게임에서 플레이어는 사라 코너와 T800이 되어 다양한 미션을 수행, 인류 멸망전 스카이넷의 계획을 저지해야 합니다. 또 미래에서는 기계와의 전쟁에서 저항군을 이끄는 존 코너가 되어 인류의 유일한 희망으로서 최전선에서 싸우게 됩니다. 이 게임이 주목을 받은 이유는 공식 라이선스를 받아 영화 터미네이터2의 명장면이 픽셀 아트로 재현이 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과거 90년대 감성을 그대로 재현한 그래픽과 연출이 원작을 충실히 재현하고 있어서 터미네이터의 팬들의 향수를 자극하고 있는데요. 공개된 게임 플레이 모습이 추억의 오락실 아케이드 방식으로 진행되면서 더욱더 게이머들의 기대감을 올리고 있습니다. 2D 아케이드 게임으로 돌아온 터미네이터 2D 노페이트는 오는 10월 31일에 출시될 예정입니다.
자, 여기까지가 2025년 10월 출시 예정작들에 대한 소개였습니다. 일단 이 중에서 제가 주목하고 있는 게임은 고스트 오브 요테이, 닌자 가이덴 4입니다. 저는 아마도 10월 초에 기대작 고스트 오브 요테이를 제대로 플레이하고 10월 말에 닌자 가이덴 4를 플레이해볼 것 같습니다. 그럼 다가오는 10월에도 즐거운 취미생활 되시길 바라면서 이번 영상은 여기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